요한복음 사 장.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요한복음을 묵상하며 계속해서 느끼는 것은 때가 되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는 주님이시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 때는 철저히 내가 영, 주님이 백 되시는 때임을 가르쳐 주셨다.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이나 다 주님 앞에서 완전한 자아 죽음으로 예수 생명 얻어야 하는 죄인이다. 그런데 말씀을 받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행위는 있으나 사랑 없는 모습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모습이었다. 안 그래도 죄인인데 복음을 받아 정죄까지 쌓아가는 나의 모습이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아멘. 세상의 공허함을 통해 영적 공허함을 주목하게 하시는 주님이시다. 영혼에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다. 물이 아니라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채울 수 있는 영적 목마름이다. 고멜과 같은 우리의 신랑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온전한 연합과 채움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내 목마름과 갈증의 원인을 자꾸만 상황과 환경에서 찾는 우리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우리의 영적 상태, 죄인이 되면서 우리의 영적 목마름과 갈증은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였다. 그래서 예배하게 하셨는데 예배할 수 없는 우리이다. 우리의 본질이 예배할 수 없는 존재여서 생긴 목마름인데 이래서 예배할 수 없고 저래서 예배할 수 없다고 하나님도 알고 메시아라는 복음도 믿는데 여전히 현실 탓하며 상황 탓하며 본질을 찾지 못하는 우리이다. 주님은 정말 소망 없고 가망 없이 오직 하나님이라는 소망, 메시아라는 소망만 붙들고 있는 가망 없이 바닥난 존재에게 그 본질의 문제가 있음을 철저히 깨닫고 완전히 깨어진 사람에게 진정 그리스도가 되어주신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신이 의지해왔던 헛된 모든 것들을 더 이상 무겁게 지고 있을 이유가 없다. 복음을 믿게 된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은 매여있던 것들로부터의 온전한 자유함이다. 그리고 선포이다. 복음의 결론은 결국 사람으로 인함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늘로부터 내려진 은혜로 온 만물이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알게 되는 것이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표적은 초자연적인 능력에 의해 외부로 나타난 현상이라 한다. 수가에서 가나까지 최소 칠십구 킬로미터. 예수님의 행적은 이미 모든 것이 표적이었다. 가장 높으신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셔야 했다. 모든 신성을 버리고 인격으로 살아가셔야 하는 모든 순간이 곧 예수님의 자아 죽음이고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었다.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믿을 수 없는 존재, 표적과 기사를 보아도 믿을 수 없는 존재가 죄인이다. 믿어질 수 있는 은혜, 믿어지는 때의 권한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 그때는 매 순간 내가 죽어 영 퍼센트 되는 때, 내게는 소망 없고 가망 없음이 인정되는 때, 주님이 백 퍼센트 되어 주실 수밖에 없는 그 때가 매 순간이 믿음의 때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그리고 유일한 믿음이시기 때문이다.